뜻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은 모두 헛된 공약에 불과하다. 하나님의 능력이 없으면 그분의 자비는 무기력한 연민으로, 그분의 약속은 공허한 메아리로, 그분의 경고는 허장성세로 전락한다. 하나님의 능력은 그분 자신처럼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가해한 성질을 지니며 그 어떤 피조물도 방해하거나 제한하거나 좌절시킬 수 없다. 영국 청교도 목사 스테판 차녹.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하나님이라 하면 생각나는 것이 어떤 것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지존하신 하나님 등 여러 가지로 많이 언급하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는 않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이 중요하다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 충분할까요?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고백하고 있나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전지하시며 언제나 동일하신 분이시며 스스로 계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이름을 통하여 드러내시기도 하며 하나님 이름을 묵상하는 것만으로도 큰 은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이 중에서 몇 가지만 가지고 조금 더 깊이 고민해 봅시다. 하나님의 전지하심. 하나님이 전지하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시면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정확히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나는 누구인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인격에 대한 것으로 제목으로 생각하시는 것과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이 책의 제목 문장을 생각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을 가리고 싶어질 때에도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알고 계십니다. 세상 가운데 나만 아는 죄라 생각할 때에도 하나님께만은 우리의 죄를 숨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뭇잎으로 우리를 숨기려 한다 해도 우리의 죄가 그냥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죄는 하나님이 가죽옷을 입혀주심으로 그 수치를 더셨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죄는 하나님 앞에서의 관계를 통하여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우리의 구원. 전능하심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요? 모든 것이 가능하고 모든 능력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전능하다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결코 변할 수 없습니다. 이는 우리의 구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방탕함이나 죄로 말미암아서 실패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지는 않았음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예정이 실패할 수 있다면 전능하실 수 있을까요? 구원에 대한 내용을 조금 당겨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 함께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누가 이루는가? 구원의 확실성에 대해서는 칼뱅의 제자인 아르미니아는 이러한 논지에 반박하여 구원은 사람의 행동에 의해 변경될 수 있고 완전하고 확실하지 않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러한 인식은 하나님의 전능성이 인간에게 달려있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노력에 따라 구원을 받는지 여부가 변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라 우리의 노력도 포함되어 있으므로 구원은 우리가 노력하여 획득한 결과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는 교회에서 논의되었고 결국 도르트 신조로 인하여 반박되었습니다. 이 도르트 신조는 칼뱅의 오 대 교리로 그 핵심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로교에서는 칼뱅주의에 근거하여 이중예정론을 믿고 있습니다. 태초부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선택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며 구원을 받지만 어떤 사람들은 선택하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보이며 구원을 받지 않는 것이 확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예정론은 선택받지 않은 사람에게는 불합리한 것은 아닐까요? 세상의 어떤 사람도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야 하는 의무가 있으신 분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은혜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작정하심으로 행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의 여부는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으로 사람은 모두 소중하다라는 인권을 기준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의 기준으로 행하는 것을 우리는 관여할 권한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인권이라는 것은 성경적으로 틀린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다음 챕터 첫 번째 영상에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우리의 구원이 당연한 것이고 마땅한 것으로 여긴다면 불합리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마땅하지 않으나 전적인 은혜로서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생각한다면 구원받는 사람에게는 감사함으로 받을 만한 것이 됩니다.
그리고 아르미니안주의와 반대로 하이퍼 칼뱅주의, 완전 예정론자들의 생각에서는 우리는 어떠한 구원을 위한 노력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심하게 나가면 우리가 방탕하게 산다 해도 구원받도록 예정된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며 구원받지 않도록 예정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만으로 구원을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구원에 대한 우리의 반응들, 구원과 우리의 행동은 어떻게 연결해서 생각해야 할까요? 이에 대해서는 몇 가지 이해 가능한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관점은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는지를 완벽하게 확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확신이 정말 확실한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구원의 확신이 잘못되었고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확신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지 여부를 염려하지 않도록 해줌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기뻐하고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구원의 여부는 최종적으로 하나님만이 아시는 것이며 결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 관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을 기뻐하고 원한다는 것입니다. 나무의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알 수 있듯이 우리의 신앙의 결실이라 할 수 있는 행동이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증명해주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임하심이 효과적으로 행해짐으로 우리의 모든 행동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를 구원의 효과성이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관점은 성경은 구원을 위해서 믿음과 행함을 모두 주장하고 있고 어떤 한 가지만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는 관점입니다. 성경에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내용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잘 말해지지 않지만 행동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사실 헬라 문화 안에서는 사상의 정밀성을 추구하면서 추상적인 단어도 상당히 많고 믿음과 행동에 대한 개념이 명확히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유대교 문화에서는 어떠한 사실을 믿는다는 것은 곧 그 믿음대로 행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신약에 있어서도 행위에 대한 잘못과 믿음에 대한 강조로 보이는 성경의 구절들은 유대인들이 선민의식을 가지게 하는 유대주의적인 행위, 즉 할례나 음식 문화와 같은 행위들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고, 각 구절에서 믿음과 행위에 대해 강조하는 언급들은 각각의 교회마다 믿음 또는 행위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과정에서 말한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즉, 믿는 것과 행동을 모두 해야 하는 것이지 단지 어떤 한 가지만 더 중요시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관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는 있지만 믿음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다만 세대주의적인 관점에서는 이를 분리하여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택함받지 않은 사람은 죄로 말미암는 심판을 받지만 택함받은 사람들은 분리되어 행위로 말미암는 상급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믿음만이 구원의 요건이며 행위는 추가적인 상급을 쌓기 위한 방편으로 생각하게 되는 경향이 있으며 결국 행위는 선택사항과 같이 여겨질 가능성이 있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관점에서 행함에 대한 보충. 첫 번째 관점에서 구원의 확신에 대해 언급할 때 구원의 확신이 완벽하게 확실하지 않다는 말을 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우리의 입장에서 확신이 중요하지 않다고 한다면 불합리한 말이라고 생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지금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라는 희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믿지 않는 사람들 또한 하나님이 어느 때에 예정하심으로 구원을 하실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언하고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로 우리의 전도로 인하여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변경되어 구원받지 않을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의 구원은 전도한 사람의 공로가 포함될 것입니다. 아니면 완전 예정론자처럼 다른 사람을 전도할 필요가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믿지 않는 사람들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전도를 해야 할 이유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뜻을 세상 가운데 이루시는데 믿는 사람들과 선한 사람들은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과 죄까지도 사용하여 일할 수 있으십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오 장 섭리에 대하여 사항에서 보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 측량할 수 없는 지혜, 무한한 선하심은 그분의 섭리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나는데 이것은 최초의 타락, 천사와 인류의 다른 모든 죄까지도 적용된다. 단지 허락에 의해서 그렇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지극히 지혜롭고 능력 있는 구속력을 결합하기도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자기의 거룩한 목적을 위하여 다양한 경륜 가운데 그들을 명령하고 통치하시기도 하신다. 하나님은 결코 스스로의 부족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과 우리의 행위를 자랑할 수 없습니다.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 우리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바뀝니다. 하루 안에서도 아침과 저녁의 기분과 생각이 다릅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하는가에 따라서도 우리의 모습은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변할 수 있으실까요? 조금 달라 보이는 것 같은 질문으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하나님은 후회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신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은 우리 사람들과는 절대적으로 다릅니다. 사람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지식과 지혜가 깊어지기도 하고 하나님을 좀 더 깊이 이해하기도 합니다. 이 앞에 문장을 읽은 우리는 이 문장을 읽기 전과는 다른 사람입니다. 어떠한 개념이나 생각이 머리에 들어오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외형적으로나 생각으로 크게 다를 것 없어 보이지만 분명 완벽하게 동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언제나 동일한 분이시기에 하나님은 깨달음이나 새로이 아는 과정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나 말이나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다른 분이 되어 가신다면 태초의 하나님과 지금의 하나님은 달라질 수밖에 없고, 이는 우리의 구원이나 하나님의 인식에 대해 변하지 않을 수 없게 되어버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으로 깨닫거나 후회할 수 있을까요? 직접적으로 말한다면 하나님은 동일하시고 변치 않으시므로 하나님은 후회도 없으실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사람들의 눈높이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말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 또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위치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식을 넘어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그것은 하나님의 자기 독백이 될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인식 가능한 범위에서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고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스스로 있으신 분. 하나님은 스스로 있으신 분이십니다. 모세와 만날 때 스스로에 대하여 그렇게 증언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것으로부터 기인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도 피조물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를 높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높일 수 있을까요? 과격하게 얘기하자면 우리는 하나님을 높일 수 없습니다. 성경에 많은 이방 민족들은 자신들의 신을 높이는 것을 통하여 자신이 높아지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그들의 신을 높이는 것은 곧 자신을 높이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자 노력하는 것은 너무나 아름다운 일입니다. 우리가 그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한 가지 주의할 점으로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높아져야 한다는 생각 가운데 나 자신도 함께 높아지는 것을 희망하는 것으로 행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높여드려야만 하는 분이 아니시며 우리가 높이기 이전에도 전능하시고 천지 가운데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섬김이 부담이나 자신의 마음의 욕심으로 말미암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에 동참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 제가 몇 가지만 언급했지만 언급하지 않은 하나님의 아름답고 높고 끝없는 하나님의 속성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한 하나님의 속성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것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어디나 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은 세상에 다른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며 다신론이나 범신론이 옳지 않음을 고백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것을 우리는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말합니다. 이와 동일한 것을 가톨릭에서는 소극적 속성, 루터교에서는 무활동적 속성이라고 가르칩니다. 비공유적 속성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은 공유적인 속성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공유적 속성에 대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것이며 이는 챕터 삼에서 사람에 대한 주제에서 다시 이야기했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해지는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조직신학 전체를 세밀하게 보려고 하는 목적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간략히 살펴보기 위한 것이며 세세한 부분은 각 교회의 목사님이나 교수님께 여쭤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각 교단마다의 믿는 방향도 조금씩 다르기에 각 교단에서 가르치는 신앙을 기초로 배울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신학교에서는 이보다 자세한 내용을 배울 것입니다. 신학교를 다니는 중에 본다면 세밀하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채널의 영상은 그러한 자세한 부분까지는 아닌 일반 평신도의 기초신앙을 위한 채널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약. 오직 하나님만이 전능하심, 영원하심, 스스로 계심 등의 속성을 가지신다. 하나님의 속성으로 인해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확정할 수 있다. 구원의 확정은 우리의 행위가 필요 없다고 결코 주장하지 않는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책들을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되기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는 지인들에게도 추천, 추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식을 함께 모으기 위해서 알고 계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것에 대하여 질문해 주셔도 좋습니다. 참고하여 더 좋은 자료로 보답드리겠습니다.